나 그냥 대가리 깨는 게 나을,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허물을 깰 게 아니고 아예 허물 속으로 완전 들어가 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. 괜히 유연하려다가 망치지 말고 하나 대깨로 할 줄 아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남들 잘 안 가는 꿀댕 몇 가지만 그냥 개같이 파는 게 낫지 않을까.
과일은 바보 주먹밖에 몰라.
펑크.
차차차.
란제하는 바보 펑크밖에 몰라. 차차차. 펑크로 가자. 대가리 깰게 나. 싸가지 없는 고밸류? 씨발! <laughs> 아 진짜 아깝다 마지막에. 아 이길 줄 알고 멘트 장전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냥 파편 맞고 죽었네. 까비. 그딴 거 없어.
깜짝 놀랄.
<laughs> 펑크로 갑시다. 어. 미쳤다. 승승장구. 이 펑크와 승승장구의 조합? 이론상 최강인데 진짜로?
전쟁 춤과 같이 운 좋은 상대를 찾거든.
가자. 이 판 대깨가 맞다. 그래 이런 게 나왔어야 했다고. 이러면은 영원 되고 팔고 돌리고 이를 치고 한번 돌리고. 그렇지. 이렇게 듀얼 코어가 된다. 더 맛있는 것은 이렇게 할 거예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올라프랑 징크스 사면은 킵이 되거든? 그럼 다음 턴에 다음 턴 reroll로 이게 추가가 돼가지고 다음 턴 무료 reroll 두 번. 지금 사야 돼. 이게 한 번에 두 번이 최대라 가지고 이렇게 쓰는 게 베스트입니다. 이렇게 하고 다음 턴 슛! 두 개 찍히죠? 이러면 reroll이 한 번 무료,
정말 남는 거.
두 번 무료, 그리고 이거 하나까지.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전투식하고 펜 사면 됩니다.
하고 트위치 팔고 판테온 사고 돌리고. 그치. 이제는 못 보지만 극한 reroll 챙길 수 있다. 이런 판테온 이성에다가 케넨 이성으로 또 다음 턴 두 번 돌릴 수 있지. 바로 두 번 공짜죠 또. 한 번 하고 한 번 하고 여기서 하나.
이제 노
그리고 페어를 집어둡니다.
내 운명은 내가 정해.
맛있잖아. 그죠?
이제 놀아볼까?
징삼. 다음 턴 또 reroll 두 번. 징삼 찍히죠? 이렇게 하고 또 reroll 두 번.
나와자.
한번 돌리고 돌리고 이거 안 집습니다.
봐라.
이미 두 번 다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펑크 한번 돌린다. 그리고 다음에 이걸 넣는 거지. 아니다, 이거 too much다. 이거 이자를 볼게요. 이미 징크스는 찍었기 때문에 이건 too much고 민수랑 아이템을 줘가지고 좀 승리각을 봅시다. 어, 방금은 좀 too much 같더라고. 이게 이길각이 보여가지고.
잠꼬대에 맞춰 춤을 추자.
어, 이건 찍을만 하네요. 쓰라슈 너무 빠른데? 저거 쓰는 거 아닌 것 같긴 한데 일단 집어넣을게요. 원래는 너무 무겁거든 저거. 한번 쓰자.
고천이라니?
근데.
아니지. 빨리, 더 빨리.
음, 이젠 준내쎄.
바이바이.
지금 바드 하나, 벡스 하나, 하트스틸 하나, 카타 하나, 바드 둘, 아리, 미포 바드. 미포 바드가 셋이네요. 제가 이런 친구 때문에 펑크하는 겁니다. 이렇게 바드 기반, 바드건, 뭐 카타건, 세나를 하건 결국 탱커가 이제 니코랑 에코거든? 그러면 결국 삼성을 못 찍어. 결국 삼 코 이성으로 이제 끝까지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누가 좋냐? 이 코 삼성 탱커인 내가 훨씬 좋다. 지금은 제가 판테온 이성이지만 삼성 찍으면 탱킹 남다를 거야. 오, 일단 연운 그만 나와라 미친.
꽝이야.
아니 아니 뭔 놈의 연운이 이렇게 많이 나와. 아, 당황스러운데 잠깐만. 징크스 풀템은 좋은데 아니 눈물샘 터졌는데? 뭐야 이거.
난감하다. 어. 진짜 난감하다 저거는. 어떻게 해야 되냐? 쓰레쉬 궁 타이밍은 좋았는데 내가 이럴 것 같아가지고 판테온 찍고 싶었거든요. 탄삼이 아니라서 탱이 안 되잖아. 어떻게 해봐. 이즈 이성이긴 한데 이즈 먼저, 이즈 먼저, 이즈 먼저, 이즈 먼저. 그렇지, 그렇지! 이즈 먼저 좋아요. 아, 다행이다. 이건 진짜 잘 싸웠다. value가 제가 지는 value였는데 약간 이거는 증강의 힘? 도 조금은 있었다, 그죠? 판테온 찾고 가야 되는데 얘는 진짜 죽었고. 제가 이래서 카타덱 할 거면은 카타한테 템 주지 말라고, 진짜로. 아니 왜 자꾸 카타 헤드라인을 쓸 건데 왜 짭에다 주냐고. 이러니까 지는 거잖아. 템 두 개 갇히니까. 아 정말 카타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이제 저렇게 피를 많이 보죠 사람들이. 진짜. 으이구 등구야 등구야. 템을 왜 거기 박냐. 이제 뽑으면 돼. 장난치지 말고.
이제 놀아볼까?
아 진짜. 아우 동맥경화. 아우 진짜. 아우 정신 나갈 것 같아. 아 동맥경화 좆된다 진짜로. 하나 나왔어야 했는데 이게 안 나오네. 이게 지금 사 다시 오육은 지는 게 맞습니다. 원래는 지는 게 맞아요. 내가 아무리 증강 두 개 먹었다지만 이건 지는 게 맞는데. 제발 판테온, 아펠리오스, 바이. 여기서 돈 많이 쓰면 안 되는데. 어, 어 나왔다. 진짜 그지 같은 거. 아 진짜. 아니 뭔. 너무 힘들었다 그죠? 어. 이건 쇼진 갈게요. 공 자주 쓰게 쇼진하고 장가도 혹시 아껴두자고. 이제 나중에 뒤집게 먹을 수도 있으니까. 한 육 다시 삼쯤에서 육 다시 사. 뭐야 직스 이성 왜 있어 이거 뭐야. 야 직스 이성 왜 있냐 지금? 천 개 넘었는데? 진짜 이걸 질 뻔했다는 게 소름이야. 판테온까지 찍었는데 직스 이성이라 지는 건 진짜 와 대바지.
엎치자 이거. 다이 넣어서 조합 완성할게요. 이게 제일 세 지금. 이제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이제 또 펑크 문장이 나온다? 그때는 뽀삐를 빼면 됩니다. 쓰레쉬 궁 좋아요. 버그 걸렸죠 지금? 지금, <coughs> 지금 카서스한테 대천사 주면 안 돼 저거. 버그 있어가지고 이제 카서스 선받자랑 열혈 팬이랑 대천사 이 세 개 조합하면 안 됩니다. 저도 가, 가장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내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고 있긴 한데 그래도 가가 플러스 다수호자? 포울까지 있잖아. 금강 차이로 어떻게 한번 해보나? 금강 차이로? 앞라인 다 죽었다 서로. 증강 차이. 와, 여기 왜 이렇게 세냐? 완전 고밸류네. 아, 씨. 쉽지 않네 여기도. 일단 집어. <laughs> 아, 템 갈라고 진짜 아무무 집은 거였는데 이러면은 템 못 갈잖아. 갈지 말자 그냥. 얘 좀 에반데. 아니 솔직히 너무 완벽한 value deck 아닙니까 이거는? 직스 풀템, 소나 풀템에 이성작 다 했고 너무 완벽하잖아. 키아나 풀템에다가 저거 어떻게 이겨. 죄다 고value구만 여기 빼고. 그래도 여긴 할만해요. 어, 여기 내가 한번 이긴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용발 두 개가 아주 미울 거야. 아, 용발 두 개 주지 말걸 이러면서 지금. 그렇지. 핵 못 뚫지 너네. 죽여! 이 등! 좋아요. 여긴 못 이기고 그냥 이 등 해야 돼 이거는. 어, 이 등 딱.
헌치맛 좀
하지만 펑크로 이 등이면 최선이야. 과거를 안 받는 대신 키아나 궁을 얘한테 쓰게. 판테온 밀리는 게 좀 기분 나쁘거든요. 어, 그리고 아무무가 밀리잖아.
이러면 판테온이 자리 유지한다. 근데 이 새끼 궁 왜 이렇게 자주 쓰냐 이거? 그래도 많이 잡았어. 어. 안 되네 이거. 이런 판 어떻게 하면 되느냐? 항복을 누르면 됩니다. 이 등 만족합니다. 아, 맛있다. 확실히 펑크가 맛있어. 나랑 잘 맞아. 어. 특히 승승장구 펑크는 너무 잘 맞아. 진짜 트타할 때 그 감성이야.